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분석가 핫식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팔 일 베트맨 프로토 이십구 회차 당첨 내역입니다. 저희 에이에스팀 전문 분석위원들과 철저한 분석과 토론을 거쳐 단돈 삼만 원으로 천백오십팔 배당 삼천사백칠십오만 오천 원 당첨되었습니다. <laughs> 응원해주신 가족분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적중하러 가보겠습니다. 바야흐로 국민 스포츠 프로야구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야구는 일반적으로 국민 스포츠로도 알려져 있지만 베터들에게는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베팅 종목이죠. 야구 경기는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상당한 양의 통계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는 데이터가 쌓이지 않아 베팅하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반대로 역배당을 노리고 다득점 양상으로 갈 수 있는 경기만 골라 베팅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베팅을 하시기에 앞서 비시즌 동안 잊고 있었던 기본적인 야구 베팅 분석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선발과 불펜 투수 확인. 선발 투수는 야구 경기를 베팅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한 팀이 마운드에서 상당히 좋은 선발 투수를 보유하고 있다면 그 팀이 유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투수는 야구를 핸디캡으로 만드는 핵심 요소이지만 게임 결과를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선발 투수들은 경기당 오에서 육 이닝밖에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불펜이 결과에 더 큰 역할을 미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평균 자책점 더블유에이치아이피와 같은 불펜 통계도 참고해야 할 부분입니다. 둘째, 팀 타율 확인. 팀별로 공격 통계를 분석할 때 각 선수의 타율과 오피에스, 팀 타율 평균 및 팀 오피에스 평균과 같은 전반적인 개인 수치와 팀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타자들이 오른손 투수와 왼손 투수를 대면할 때의 차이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각 팀마다 우완 투수이냐 좌완 투수이냐에 따라 더 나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은 부족한 시간에 매번 매 선수를 매칭시켜 분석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믿을만하고 통계에 강한 분석가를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셋째, 투수 관련 분석 요령. 평균 자책점은 투수가 구 이닝당 몇 점을 허용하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삼 점 오 이하라면 어느 정도 탄탄하고 평균 자책 삼 점 이하는 올스타급 실력입니다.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한 투수가 매 이닝마다 얼마나 많은 베이스 주자를 허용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일 점 삼 미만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평범하고 일 점 일 미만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실력이 월등합니다.
삼진아웃과 볼넷, 이닝당 삼진아웃도 다시 한번 어떤 투수들이 주자를 삼진으로 아웃시켜 베이스를 막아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므로 유용합니다. 넷째, 부상 체크 확인. 기본적인 것이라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또 얘기하는 이유는 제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야구 시즌은 오래 경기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부상 선수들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번거롭더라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보고 가장 적은 시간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팀 순위, 타격 순위, 선발 투수들의 방어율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시즌이 흐를수록 자신의 머릿속에 저절로 각인되는 부분이라 따로 설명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며 잘 아는 팀이라도 경기 전 한 번쯤 분석 내역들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습관이 생겨야 장기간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현명한 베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모두들 아는 것을 행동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자들은 정해져 있으며 성공하는 방법을 실천하는 사람이 그 성공의 단맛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저 핫식스를 알고 있고 핫식스를 믿어주시는 베터 여러분들은 꼭 자신만의 분석 노하우를 습관화하여 장기적이고 꾸준한 높은 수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지금까지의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핫식스의 스포츠토토 전문 분석팀 에이에스는 영상으로는 전부 표현할 수 없는 고급 경기 정보와 막대한 분석 자료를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업에 바빠 분석할 시간이 없어 혼자 근거 없는 느낌과 운으로 베팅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저희 에이에스팀 전문 분석위원들이 대신 분석 연구하여 이미 가족분들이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또한 가족방에서 스코어 맞추기 등 다양한 이벤트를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색다른 재미도 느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핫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